안녕하세요. 체대의정석 훈쌤입니다. 오늘은 인하대학교 스포츠과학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하대 같은 경우도 어, 경쟁률은 높지 않지만 생각보다 인기 대학입니다. 가고자 하는 친구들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지원을 못할 뿐이지. 그래서 댓글들이 많이 올라왔었습니다. 일단 살펴보시죠. 모집 인원입니다. 예, 스물여섯 명 모집을 하고 있고요. 장정 경쟁률이 삼 점 사삼 대 일, 그리고 가군에 위치해 있습니다. 경쟁률이 낮으면 낮은 이유가 있어. 경쟁률이 높아도 높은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경쟁률이 낮으면 어떤 이유냐면, 이거는 성적이 안 되면 일단 실기로 뒤집기가 쉽지가 않다. 이 커트라인을 봤을 때. 어, 이런 학교들이 보통 경쟁률이 낮습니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뒤에 또 설명드릴게요. 전형 비율입니다. 수능 육십 퍼센트에 실기 사십 퍼센트입니다. 어? 실기가 사십 퍼센트나 되네? 한 십 퍼센트나 될 줄 알았더니 어, 전혀 아니죠. 어, 여러분들 실질 반영 비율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비중 자체가 실기가 굉장히 좀 높게 보이더라도 실질적인 여러 실기의 배점이나 여러 가지를 좀 감안을 해서 이 학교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수능 반영 과목입니다. 국어 사십 퍼센트, 영어 사십 퍼센트, 그리고 탐구 두 과목 이십 퍼센트입니다. 두 과목이에요. 영어 환산점 일 등급 백오십 점, 이 등급 백사십팔 점, 삼 등급 백사십오 점, 사 등급 백삼십오 점, 오 등급 백이십 점, 육 등급 백 점, 칠 등급 팔십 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영어가 사십 퍼센트잖아. 어, 수능이 육십 퍼센트 반영이고. 그렇기 때문에 성적이 생각보다 좀 많이 벌어집니다. 사십 퍼센트 반영을 해서. 그래서 일 등급에서 이 등급 떨어질 때 이 점 떨어지는데 실질적으로는 삼 점 떨어지는 게 맞는 거고요. 그리고 이 등급에서 삼 등급 떨어질 때 삼 점 떨어지는데 오 점 정도 떨어집니다. 삼 등급에서 사 등급 떨어질 때 여기서 갑자기 어떻게 되죠? 십육 점이 확 떨어져요. 제가 이렇게 환산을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 삼 등급에 들어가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 삼에서 사 등급 떨어질 때 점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그리고 한국사 필수 응시입니다. 예, 실기 실적 전형은 한국사 응시 여부만 활용한다. 예, 감점도 없어요. 일단 보기만 보면 됩니다. 실기 종목 및 배점입니다. 예, 제자리 멀리뛰기하고 십 미터 왕복 달리기 딱 두 종목만 봅니다. 만점은 남학생 제자리 멀리뛰기 이백구십이 만점이고요. 여학생 이백삼십, 그리고 십 미터 왕복 달리기는 남학생 구 점 이, 여학생 십 초입니다. 어? 십 미가 구 초 이밖에 안 돼? 아, 꼬깔턴입니다. <laughs> 부저턴 아니고, 예, 꼬깔턴이기 때문에 구 초 이가 만점이에요. 앞서서 실기 사십 퍼센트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사백 점이 만점인데, 그러니까 한 종목당 이백 점이 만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실기를 보면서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실기가 한 종목당 이백 점이 만점이고 실기 일 감당 삼 점씩 차감이 됩니다. 삼 점씩. 그런데 이 대학이 표준변환 점수제 학교예요.
백분위 같이 점수 차이가 되게 많이 벌어지는 건 아니란 말이야. 그리고 앞서서 보셨다시피 수능이 육십 퍼센트, 실기가 사십 퍼센트야. 수능의 변별력이 강하니까 이해 잘 하셔야 돼요. 수능의 변별력이 강하니까 경쟁률이 삼 점 몇 대 일밖에 안 됐겠지. 그리고 제가 그렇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오해하지 말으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표점 반영 대학이라 성적 반영도 생각보다 점수차가 크게 나지 않아요. 그래서 성적만 우선해서 이 대학을 지원을 하고 제자리 멀리뛰기 이백육십만 뛰어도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다간 큰 코 다칩니다. 이 삼 점 삼 점이란 점수가 작은 점수가 아니에요. 표점 대학으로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성적도 어느 정도 돼야 되고요. 예, 실기도 어느 정도 돼야 됩니다. 예, 이 대학이 굉장히 그래서 까다로운 학교고 그래서 경쟁률 자체도 좀 낮은 편인 거예요. 어, 내가 성적은 뭐 예를 들어서 국어, 영어, 탐구 봤을 때 한 뭐 삼 등급 중간으로 다 깔았어. 근데 내가 제멀 이백육십 뛰어. 이러면 답 없는 학교다 이 얘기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기도 잘해야 된다 이 얘기야. 제멀을 이백팔십 정도는 띄워줘야 된다 이 얘기란 말이다. 이해되시겠어요? 예. 좀 그런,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경쟁률 자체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인하대학교 스포츠과학과 합격을 위한 조언입니다. 첫 번째, 영어 삼 등급은 무조건 사수해라. 앞서서 설명드렸죠. 점수가 뭐 삼에서 사 등급 떨어질 때 갑자기 한 십육 점 정도 이렇게 떨어지니까 십육 점은 실기로 봤을 때 오감이에요. 굉장히 큰 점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삼 등급은 무조건 좀 사수해야 된다. 두 번째, 수능 국어의 난이도에 따라 컷은 변한다. 이 대학이 국어가 여러분들 뭐 제가 점수 환산에 대해서 얘기하면 굉장히 좀 복잡해지니까 제가 말씀을 안 드리는데 국어의 난이도가 표준 변환 점수 만점에 따라서 이 대학이 점수 총점이 다 좀 달라지는 편이에요. 그러면 점수 차이가 그 부분 때문에 격차가 벌어지냐 안 벌어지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요즘 수능에 가장 핫한 게 국어예요. 국어. 국어에서 변별력을 안 주면 다른 데서 변별력을 줄 게 없다 이렇게 판단해서 국어는 항상 변별력이 지금까지는 어느 정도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수능 국어의 난이도에 따라서 컷은 굉장히 좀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학교 자체는 실질적으로 수능 이후에 다시 한번 컨설팅을 받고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학교다. 네, 이렇게 이해하셔야 될 것 같아요. 셋째, 수능의 변별력이 생각보다 크지 않다. 앞서서 말씀드렸죠. 표점 반영 대학이라서. 그래서 실기를 정말 잘 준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아까 드렸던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두 가지 조건이 어느 정도 돼야 되기 때문에 이 대학이 지원하기가 쉽지가 않은 겁니다. 어, 성적은 나와. 성적만 나와서 될 만하면 이게 지원율이 저거보단 높습니다. 성적만 나와서 될 만하면. 근데 성적이 나온다고 실기를 못하면 되냐? 그러면 안 되니까 이 학교가 경쟁률이 낮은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인하대학교 스포츠과학과 지원 가능 등급 한번 볼게요. 성적표본 원입니다. 국어 이 등급 컷에 영어 삼 등급, 그리고 탐구 두 과목이라 그랬어요. 이 등급, 이 등급이면 한 오 감, 실질적으로 한 육 감까지 해도 합격이 됐습니다. 예. 그리고 성적표본 이입니다. 국어 삼 등급 중간에 영어 삼 등급, 그리고 탐구 이 등급, 삼 등급 이러면 삼 감입니다. 마지막으로 실기 최상위자 지원 가능 등급입니다. 어, 국어 사 등급 초반, 그러니까 중후반 아니고 사 등급 초반 정도에 영어 삼 등급, 그리고 탐구 두 개 다 삼 등급 중간 이랬을 경우 실기 만점하면 합격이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실기 만점이 좀 굉장히 쉽냐? 아까 배점표 봤잖아. 굉장히 쉬운 게 아니라고. 그렇기 때문에 요 성적에, 그러니까 실기 최상위자 지원 등급 보면 어, 사 등급 초반에 국어, 영어 삼 등급에 탐구 삼 등급, 삼 등급 나오는데 내가 이미 제자리 멀리뛰기도 이백구십을 뛰어. 그러면 다른 종목도 어느 정도 잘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굳이 이 학교 뭐 예를 들어서 커트라인이 올라간다면 지금 마지막에 실기 최상위자 지원 등급을 맞고도 올만점하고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야. 예비로. 그런데 굳이 리스크를 안고 이 대학을 쓰겠냐? 아니죠. 인천대도 있고 실질적으로 가군에 어, 국민대 스산도 있고 그리고 한체대도 있고 가군에 여러 학교들이 있는데 굳이 이걸 내가 그 정도 성적과 실기를 맞아서 가야 되냐라고 봤을 때 고민들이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오늘 인하대 스과 굉장히 어떻게 보면 단순한 학교인데 제가 굉장히 좀 복잡하게 말씀드리고 있죠. 이게 여러 다방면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학교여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인하대학교 스포츠과학과 합격자 성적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작년에 이제 저희가 보냈던, 예, 퍼스트에서 보낸 친구인데, 어, 화작, 예, 삼 등급이었고요. 국어가. 그리고 탐구 이, 삼 등급이었어요. 이 친구는 뭐 수학 자체는 안 했는데 일단 실기를 일 감 정도 하는 친구였어요. 예, 그래서 편하게 아주 합격을 시켰습니다. 이 친구는 뭐 이 감해도 되고 삼 감해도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보냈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되게 편하게 일 감 받고 왔더라고. 어, 실기를 못하는 친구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인하대 설명을 드리면 굉장히 표면적으로 봤을 땐 단순한 학교예요. 수능 육십에 실기 사십에 국어 영어 탐구만 반영하지 실기 딱 두 종목에 만점 기준 딱딱 나와 있지. 그렇게 해서 단순하게 합산해가지고 이 커트라인을 잡아내는 거. 이게 굉장히 단순한 것 같지만 이 대학의 수능 점수 환산 부분이며 실기 부분이며 여러 가지를 고려해 봤을 때 쉽게 판단할 수 있는 학교는 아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인하대를 굉장히 여러 고민을 하고 커트라인을 설정을 해요. 그리고 실기 지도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지금까지 인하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여러분들 벌써 오월인데 조금 더 나태해지지 말고 공부 열심히 하시고 운동 열심히 합시다. 파이팅 하세요. 안녕.